이 문제의 다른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풀이를 하긴 할 건데 약간 교육과정을 벗어나는 방식으로 풀 거예요. 그렇다고 엄청나게 벗어나는 건 아닌 것이 교육과정이 개정되면서 삭제된 내용, 삼각함수에 있어서 배각공식, 반각공식 그것들을 사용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각함수에 익숙하고 특히 반각공식까지 공부하신 분들만 이 영상을 보도록 하세요. 도함수가 있는데 분수 형태죠. 분수 형태를 부정적분을 해서 f를 찾아낼 건데 분모에 이렇게 덧셈 뺄셈 형태가 있으면은 적분하기 힘들죠. 그래서 반각공식을 떠올린 거예요. 여기 형태가 1 플러스 코사인이니까 1 플러스 코사인은 1 플러스, 의도적으로 여기를 2세타로 쓸게요. 그래야 뭔가가 잘 보이거든. 그러면은 이거 반각공식을 뭐 배각공식이나 반각공식을 잘 기억하는 분들은 딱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더 써볼게요. 그러면은 이 코사인 2세타가 바뀌는 형태가 두 가지가, 아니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놈하고 지워질 수 있는 형태를 쓰려고 그래요. 2 코사인 제곱 빼기 1 이렇게 지워지는 형태. 지워진다는 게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그러고 나면은 단항이 된다는 거예요. 분모가 단항이 된다는 거야. 분모가 단항이 되면 뭔가 아까 분모에 덧셈 뺄셈이 있기 때문에 불편하다 그랬으니까. 자, 이제 2세타라고 썼던 거를 전부 다 x로 바꿨으면 얘는 2분의 x가 되고 얘도 2분의 x가 되겠죠. 그래서 분모는 그렇게 바꿔 쓰고 물론 분자도 바꿔 써야 돼요. 그래서 그걸 적용해서 써보면 f'이 분모는 2배의 코사인 제곱 2분의 x가 되고 분자는 뭐가 되나? 요만큼이 요게 분자니까 요만큼이 분자가 되니까 2배의 코사인 제곱 2분의 x 빼기 1이 되겠네. 그러고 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갈라서 써주면 1 빼기 1 빼기 2분의 1 하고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니까 시컨트 제곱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삼각함수에 익숙하신 분들만 이 영상 들으세요. 자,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고 나면 이제 이 녀석을 부정적분 해보면 Fx는 잠깐만요. 잠깐, 방금 뭐가 튀었어. Fx는 얘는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시컨트 이 녀석을 부정적분하면은 탄젠트가 되겠죠. 탄젠트가 되는데 반각까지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빼기 탄젠트 2분의 x, 계수가 어떻게 되나 보자. 시컨트 제곱 2분의 1. 계수는 그냥 안 나오면 되네. 그 다음에 적분상수는 얘랑 잘 맞춰보면 이걸로 끝이에요. 2분의 파이 넣었을 때 이게 4분의 파이 되기 때문에 딱 맞아요. 적분상수는 더 이상 필요 없어. 그래서 fx를 이렇게 구했어요. 구하고 나면 뭐 f'도 있고 f도 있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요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방정식 푸는 데서도 약간 다른 풀이를 할 거예요. Fx 요 구한 걸 여기다 쓰고 루트 2배 x 빼기 탄젠트 2분의 x 빼기 f' 요 형태 쓰고 1 빼기 2분의 1 시컨트 제곱, 그 다음에 빼기 루트 2x 더하기 1. 여기서 지워지는 걸 먼저 보면은 루트 2x 루트 2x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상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얘네끼리 지워지고, 그러고 나면 남는 게 뭐냐면은 2분의 1 시컨트 제곱, 그 다음에 빼기 루트 2 탄젠트. 그런 다음에 시컨트 제곱은 또 탄젠트로 바꿀 수 있는 거 알죠? 2분의 1 계수도 조절할 거고, 그러니까 양변에 2 곱해가지고 이거 2분의 1 없애면서 탄젠트 잠시 이거를 t로 바꿔 쓸게요. 너무 복잡하니까, 지저분하니까. 그럼 이 녀석은 시컨트 제곱은 뭐가 되지? 탄젠트 제곱 플러스 1, t 제곱 플러스 1 빼기 2배 했으니까 2루트 2t. 그러면은 이게 t 제곱 마이너스 2루트 2t 플러스 1 이퀄 빵이 되는 거고, 자, 범위 체크도 하나 해놔야 돼요. 뭐냐면은 x가 0에서 파이까지였으니까 그 여기 나오는 요 반각 2분의 x는 0에서 2분의 파이 예각이 돼요. 예각이 되고 예각에 대한 탄젠트니까 t는 양의 실수가 될 거고, 양의 실수가 될 거고, 그럼 여기서 나오는 t1, t2는 t1, t2는 t1 곱하기 t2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1이 되죠. t1, t2가 1이 됐어. 그럼 그거를 다시 이제 탄젠트 요 형태로 써주면 탄젠트 2분의 x1 곱하기 탄젠트 2분의 x2 가 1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탄젠트의 성질, 탄젠트, 그러니까 얘네가 예각인데 두 예각의 탄젠트끼리 곱해서 1이 됐다라는 건 뭐냐 하면은 예각에서 어떤 탄젠트 x1과, 그러니까 x1이 아니지, 요걸 세타1이라고 할게요. 어떤 각의 탄젠트와 또 다른 각의 탄젠트를 곱해서 1이 된다는 거는 여기 y, 아이고 잘못 그렸다. Y equal x에 대해서 서로 대칭 관계예요. 대칭 관계라는 거기 때문에 대칭이라는 것은 2분의 x1과 2분의 x2의 평균이 4분의 파이라는 거죠. 대칭 관계니까. 요거 정리하면 뭐가 나온다? x1 더하기 x2가 파이가 나옵니다.